반갑습니다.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수학 강사 김강우입니다. 오늘은 저번 시간에 배웠던 인수정리에 이어서 인수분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수분해는 단순히 앞서 배웠던 소인수부터 시작하는데요. 소인수는 얘들이 육이라는 숫자가 있었으면 이 곱하기 삼이라고 해서 소수의 곱으로서 나타낼 수 있는 분해를 보고 소인수 분해라고 배우게 됐습니다. 그러면 지금 현재 공통수학 일에서 배우는 인수분해는 앞서 우리는 다항식이라는 걸 먼저 배웠죠. 그러면 여기서 얘기하는 인수분해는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으로서 표현해 있던 식을 얘기하고요. 그러면 앞서 얘기했던 얘들이 소수라고 해서 더 이상 나누어지지 않는 수니까 마찬가지로 여기 있던 다항식과 다항식도 더 이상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꼴로 곱하기로 나타낸 꼴을 보고 우리는 인수분해다 라고 배우게 되는 겁니다. 물론 이런 형태도 이제 삼 학년 때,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운 적이 있지만 지금 현재는 조금 더 다양하게 많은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꼭 영상을 시청하길 바라겠습니다. 한번 함께 보시죠. 여기서 보시게 되면 공식을 이용한 인수분해라고 나오고요. 인수분해는 하나의 다항식 또는 두 개 이상 다항식의 곱의 꼴로 나타낸 것을 인수분해라고 하는 겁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소인수분해와는 조금 다른 결을 가지고 있다. 소인수분해는 소수의 최소 단위로 본다면 다항식의 최소 단위로 봐서 얘들의 곱의 형태로 분해시킨 걸 보고 우리는 인수분해다 라고 부르게 된 거죠. 그리고 거기에 있는 수 중에서는 인수라는 게 있죠. 인수라는 것은 인수분해의 결과를 곱으로 각각 이루어지는 다항식 꼴로 나타낸 걸 우리가 인수라고 부르게 되죠. 그럼 이 말이 뭐냐면, 자, 다항식 A라는 거 곱하기 다항식 B라는 거 곱하기 다항식 C라는 꼴이 나오면 각각 더 이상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다면 A라는 다항식은 전체 식에서의 인수를 가지고 있는 인수다라고 부르게 되는 겁니다. 각각의 형태를 인수라고 부르니까 얘들 둘의 곱하기 형태도 요 전체 식에서 인수가 되니까 얘도 인수가 되겠죠. 해서 얘들이 나누어 떨어지는 수다라고 보시는 게 가장 편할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원래 있는 식에서 나누어 떨어져, 따, 어, 떨어진다. 다항식 나누기 다항식 했더니 나누어 떨어졌다. 그러면 그 숫자를 보고 우리는 어떤 식, 어, 수다? 인수다 라고 부르게 되는 겁니다. 그럼 다양한 인수분해 공식에 대해서 한번 같이 봅시다. 이 공식들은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쓸 수 있는 데 있으면 노트에다가 정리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럼 바로 보시죠.
자, 공통인수가 있는 경우도 공통인수니까 얘들이 같이 포함되어 있던 식을 묶어내서 인수로 표현하겠다라는 거, 요 정도는 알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나머지 이 차 방정식 인수분해는 우리가 중등에서 배웠던 건데 여기서 추가되는 것은 한 요 정도 추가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육 번 형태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더하기 A, 이 에이비, 이 비씨, 이 씨에이를 더한 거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꼴이다. 자, 그러면 공부하는 방식을 알려드릴 건데 얘들을 노트에 싹 다 적어 두시고요. 그리고 문제를 풀어갈 때 그 공식들과 문제에서 몇 번 공식을 써야 되는지 얘들을 충분히 많이 비교하시고 눈에 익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. 물론 박지처럼 막 써서 외우셔도 되겠지만 그랬을 때 박지처럼 쓰게 된다면 정작 문제에서는 어떤 게 적용되는지가 낯이 익지 않기 때문에 기준을 잡기가 힘들 겁니다. 그러니 무작정 외우시려 하지 말고 공식들을 정리해 둔 후 문제를 펴서 얘들은 어떤 공식을 써야 되는지 대응만 시키는 연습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알겠습니까? 그러면 이 차식의 인수분해를 봤으면 조금 더 복잡한 인수분해도 봐야겠죠? 그러면 다음 장으로 보시죠. 삼, 사 차에 대한 식도 이제 나올 거고요. 여기서도 전부 다 많이 나오지만 이 중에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꼴이 얘들이 이분의 일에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에 더하기 b 마이너스 c의 전체 제곱에 더하기 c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꼴로 바뀔 수 있다는 거. 곱셈 공식 중에서도 얘들만 일부 떼서 사용하는 경우도 많으니까 얘들은 반드시 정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페이스바를 누른 다음에 노트 정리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이 형태를 스페이스바를 충분히 눌러서 정리를 했다면은 다음 문제를 보면서 어떻게 적용할 건지를 확인해 봅시다. 이 문제를 보게 된다면 첫 번째 문제 보게 되면 자, x제곱에 마이너스 y 마이너스 z의 전체 제곱이 보이죠? 그러면 항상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큰 거부터 봐야 돼요. 겉함수부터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. 제곱 빼기 제곱을 봤으니까 우리는 얘가 합차의 형태를 띈다는 거 알겠죠? 합차의 형태를 띠기 때문에 얘들이 x에다가 더하기 y 마이너스 z 한 거와 또 x에다가 빼기 y 마이너스 z 한 꼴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것까지 알 수 있게 될 겁니다. 그러면 얘들 안에 있는 걸 정리하게 되면서 x 마이너스 y의 플러스 z 꼴이 나오니까 우리가 일 번 문제를 비교하게 되면 옳지 않다는 것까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. 알겠습니까? 그럼 두 번째 거 함께 보시죠. 두 번째 거에서는 자, A와 B에 대해서 나타난다면 여기서는 정리해 드릴 게 있어요.
A와 B와 C가 총 미지수가 세 개인 꼴이 나왔죠. 미지수가 세 개인 꼴에서는 반드시 얘들 두 가지 케이스를 기억하시면 돼요. 자, 모두 이 차인 경우가 있고요. 그리고 차수가 다른 경우로 나눠집니다. 모두 이 차인 꼴은 한 개의 문자를 미지수로 바꾼 다음에 내림차순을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해가시면 됩니다. 하지만 차수가 모두 다르다고 한다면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거는 가장 작은 차수 기준으로 묶어내면 된다는 거, 얘를 기억하시면 됩니다. 알겠죠? 그럼 이 문제를 봤을 때는 A가 지금 일 차고 B는 이 차가 최대고 C도 일 차겠죠. 그러면 A와 C가 각각 일 차니까 A로 묶어내거나 혹은 C로 묶어내면 된다는 것까지 알 수 있게 될 겁니다. 그 중에서 아무거나 선택해서 A로 묶어내 볼까요? A로 묶어낸다면 B 마이너스 C가 나올 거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를 묶어내면 B로 묶이겠죠? 그러면서 B 마이너스 C로 묶이게 되죠. 그럼 공통인수가 나오게 되면서 B 마이너스 C로 묶어낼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묶어내게 된다면 A 플러스 B에 B 마이너스 C다 라고 해서 우리가 원했던 식이 완성이 되겠죠. 그럼 두 번째 형태도 틀렸으니까 땡 하면 되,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삼 번 문제 볼게요. 삼 번 문제는 앞서 이렇게 정리했던 문제들도 있겠지만 삼 번 문제는 전형적인 곱셈 공식을 얘기하고 있죠. 그 많은 곱셈 공식 중에서 앞장을 다시 보시면 몇 번의 형태를 취하고 있는지 한번 비교해 봅시다. 자, 몇 번을 취할까? 제일 비슷한 형태는 오 번의 형태가 아닌가 라고 보이겠죠? 오 번의 형태에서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입니다. 그 녀석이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꼴인데요. 이제 문제로 보시게 되면 삼 번 형태에서는 똑같은 형태가 우측에 있지만 여기서 어떻게 돼요? 얘들이 플러스가 아닌 마이너스가 돼야 된다는 것까지 알 수 있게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곱셈 공식을 쓰는 형태는 앞에 거와 이제 앞에 있던 공식 정리해 놓은 거와 문제를 직접적으로 비교하면서 얘가 맞는지 부호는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직접적으로 계속 비교해 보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. 알겠습니까? 그러면 삼 번까지 땡이니까 사 번과 오 번이 정답이 될 확률이 크겠죠. 그럼 함께 보시죠. 그러면 사 번 형태에서는 엑스 육 승에다가 와이 육 승은 얘들에 대해서 육 승과 육 승이라는 거, 공통 육 승이라는 걸 확인해야 돼요. 그러면 엑스 삼 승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와이 삼 승의 전체 제곱이란 걸로 확장하게 된다면 얘들은 제곱 빼기 제곱을 일으키겠죠? 그럼 합차가 됩니다. 따라서 엑스 삼 승 더하기 와이 삼 승 꼴과 그리고 x 삼 승에 마이너스 y 삼 승이 되는데요. 자, 이렇게 하면 삼 승 더하기 삼 승과 삼 승 빼기 삼 승은 앞선 공식에서는 보시면 삼 번과 사 번의 공식을 따르고 있죠. 그 따라서 얘들이 a 플러스 b의 형태에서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과 a 마이너스 b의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이다 라는 걸 확인해 주시면 사 번 형태에서도 얘들이 각각 얘가 x 플러스 y의 x제곱 마이너스 xy의 플러스 y제곱이고 얘들도 x 마이너스 y의 x제곱의 플러스 xy의 플러스 y제곱이라는 걸 알 수 있게 될 겁니다. 그래서 각각 얘들을 비교해 보시면 사 번은 맞다 아니다? 맞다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으니 사 번의 정답 체크할 수 있겠죠? 이해되겠습니까? 그러면 오 번 문제 한번 봅시다. 오 번 문제도 보시게 되면 엑스 삼 승에 여기서 보면 엑스 삼 승에 플러스 이십칠이 보이죠? 엑스 삼 승에 플러스 이십칠인데 상수항 같은 경우 봤으면 얘들이 곱셈 공식 몇 번을 써야 되는지 비교해보면 얘가 삼의 삼 승으로 해석될 거예요. 그러면 위에서 썼던 엑스 삼 승 더하기 와이 삼 승과 동일해지겠죠? 따라서 얘들을 바꾸게 되면 x 플러스 삼에 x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의 플러스 구의 형태로 인수분해 된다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사 번과 오 번이다 라고 체크할 수 있겠죠? 이해되겠습니까? 그럼 다음 문제 보시게 되면 이 문제에서는 얘들로 가지고 있는 인수를 분해시키라고 얘기했죠. 근데 얘들의 문자식의 개수를 보면 x가 있고요, y가 있고요, z까지 있는 미지수가 총 세 가지 형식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얘들에 대한 차수가 각자 이 차인지 아니면 전부 다 차수가 다른지를 확인해야겠죠. 확인해보면 첫 번째 줄에서부터 x가 삼 차입니다. 그러면 차수가 다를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. 그러면 x는 삼 차가 최대고 y는 이 차가 최대입니다. 그리고 z는 일 차가 최대겠죠. 그럼 아까 뭐라 그랬죠? 가장 낮은 차수의 기준으로 묶어내면 된다 했어요. 그러면 z가 기준이 잡힐 거고 z 기준으로 묶어내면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겠죠. 그래서 z 기준으로 묶어내면 얘와 얘를 묶어내란 얘기인데요. 그러면 z로 묶어내면 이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이 와이 제곱이 될 거고요. 나머지 형태 두 가지 더 묶이니까 더하기 x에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을 묶이게 될 겁니다. 그러면 얘가 공통인수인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 얘가 이로 다시 한번 묶어내면 이에 x제곱 마이너스 y제곱과 같아지겠죠? 따라서 x 마이너스, 아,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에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을 공통적으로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에 이 제트의 플러스 x꼴이 나오겠다 라는 것까지 확인하고요. 여기서 인수분해 끝낸다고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. 왜요? 아까 인수분해라고 한다면 더 이상 나누어지지 않을 때까지 나누어져서 분해시킨 상태를 보고 우리는 인수분해가 완료됐다고 얘기하거든요. 그래서 얘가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을 봤다면 제곱 빼기 제곱이 있으니 얘가 합차꼴인 공식이 작용하겠다라는 것까지 확인하겠죠? 그래서 x 마이너스 y에 x 플러스 y 그리고 x로 바꿨으니까 얘도 x로 써줄게요. 그냥 x 더하기 이 제트와 같아진다 해서 이런 꼴로 나오게 되면 얘들이 세 가지 형태의 인수가 완료됐다. 인수분해가 끝났다라고 부르게 된 거예요. 알겠습니까? 이렇게 인수분해 첫 번째 강의가 끝났고요. 다음 인수분해에서부터는 다양한 인수분해를 각각 파트별로 쪼개서 강의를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본인이 부족한 그리고 헷갈리는 인수분해 파트가 있다면 반드시 그 부분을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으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수학 강사 김강우였습니다.